오늘 저녁은 애호박 비빔국수입니다.
저도 이걸 인터넷에서 보고 한번 만들어 보는 거거든요. 이미 쭈구리 방탱이가 되어버린 애호박부터 썰어줄게요.
저는 둥근 호박을 사용했는데 2인분에 1개 정도면 충분하더라고요. 너무 얇지 않게 채 썰어주고 소금 넣어 10분 정도 절여주세요. 기름 두른 팬에 다진 마늘 넣고 볶다가 애호박을 넣은 뒤 익을 때까지 볶아주고 진간장 4큰술, 올리고당 3큰술, 고춧가루 1큰술, 참기름 4큰술, 깨 넣고 양념장 만들어주세요.
국수는 원래 삶으면은 양이 많아지기 때문에 이렇게 미리 계량해주는 게 좀 유리합니다.
국수 300g은 끓는 물에 넣어 익혀주고 찬물에 헹궈 준비해주세요. 준비된 양념에 면 넣고 비빈 뒤 적당한 그릇에 담아 애호박 볶음, 계란 노른자, 데코로 검은 깨까지 뿌려주면 완성이에요. 비주얼도 너무 예쁜데 볶은 애호박과 녹진한 계란 노른자가 정말 잘 어울리거든요.
이건 날이 더워도 애호박 저렴할 때 꼭 만들어 드세요.
그럼 오늘 저녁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